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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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목사의 서재 멋진 책 한 권 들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번역자와 함께합니다. 예.
아.
이런 주제로 또 번역을 하신 분이 계셔서 놀랍습니다.
<laughs> 네. 네. 목사님 먼저 책 제목부터 하시죠.
그렇죠. 찰스 벨린저의 폭력 계보학.
네, 폭력 계보학입니다.
예, 폭력 디자인도 빨갛습니다. <laughs>
<laughs> 요즘 그 학폭 때문에 이슈가 많잖아요.
그렇죠. 예.
또 폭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고 계신데요.
예.
특별히 오늘, 어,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고 또 심플하고 명확하게 또 일상적으로 이야기해 주실 수 있는 멋진 목사님 한 분 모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바로
번역자 우리 이상보 목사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네,
예.
네.
소개 좀 한번 스스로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아,
<laughs>
지금은 아, 제주도에서 크로스 교회를 개척하고 어, 섬기고 있는 이상보 목사라고 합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아, 목사님 너무 겸손하시고 너무 정말 훌륭하신데.
제주도에서 이걸 찍기 위해서 비행기 타고 왔다는 거.
네. 아유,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비행기 표도 못 보내드렸는데.
아, 보내드리, 보내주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네, 다음에, 다음에 오실 때는 저희가 한 삼 세 정도 찍으시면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자, 아, 폭력 계보학.
네.
어, 사실 이 저자에 대해서 이, 어, 번역하셨잖아요. 저자나 원 저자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뭐 소개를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원 저자는 그 신학하고 윤리학 쪽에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이시고요. 어, 이것 말고도 폭력과 관련된 책들을 좀 계속 어, 써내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뭐 번역해서 제가 자세히 알고 있는 책은 이 책밖에 없는데, 어, 그 책의 그 바운더리가 되게 넓고, 그러니까 어떤 심리학이라든지 또 다양한 여러 가지 책들을 좀 폭넓게 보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어, 영혼의 치유하면서 이제 기독론을 얘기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기본적인 신학과 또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좀
음.
음.
폭넓게 해서 책을 쓰신 분이.
음. 그러면 이 책을 이게 번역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분을, 이분에 대한 이제 벨린저라는 분을 교수를 알게 되고 저자를 알게 되고 또 이 책을 왜 번역하게 됐는지 그 계기가 뭔지 한번 궁금하고 싶, 궁금하거든요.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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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이런 주제를, 음, 기독교 학문 쪽에서는 심도 있게 다룬 한 권의 책으로 나온 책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런 주제에 대해서 또 깊이 있게 또 심도 있게 또 다루고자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이 책을 그러면서 왜 번역하게 됐는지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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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 책은 그 이 책에서 그 메인으로 다루고 있는 어, 학자가 그 키르, 키르케고르인데 우리 이창호 우리 대표님이 키르케고르를 좋아하는 데다가 예, 저는 원래 르네지라르
예, 예, 예.
음, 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책이 그 키르케고르와 르네 지라르를 같이, 예, 같이 이론을
음.
음, 음,
함께 해서 어, 그 대표님이 저보고 한번 번역을 해보라 그래서
음.
음,
아, 하게 됐습니다. 마침 제가 귀국하고 잠깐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시간 <laughs> 맞습니다.
음. 놀고 있을 때 <laughs> 놀면 뭐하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르네 지라르에 대해서 사실 논문도 썼었잖아요.
네.
신대원 때 예, 르네 지라르에서 논문을 예, 썼고 그걸 보고 이상호 목사님이 되게 또 어, 좋아하셨어가지고 기억하고 저 어, 저보고 이제 연락 연락해서 이제 쓰라고 한 건데, 그러니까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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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그 학부 때 수업을 들으면서 이 르네 지라르의 중요한 책 중에 하나가 폭력과 성스러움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폭력이 갖고 있는 그 부정적인 뉘앙스하고
음, 음,
음.
성스러움이 갖고 있는 또 다른 거룩한 이미지를 같이 이제 붙여놓은 이름이 되게 좀, 어, 또 어, 재밌게 보여서 이제 처음에 관심을 가지게 됐죠.
음, 거룩, 예, 음, 음. 네. 그러면 이 책을 이제 사실 폭력에 대한 계보학, 폭력에 대한 어떤 지금까지 나온 그 내용들, 누군가 다뤘던 내용들을 쭉 여기 이제 소개하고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그 전에 이제 폭력에 대해서 언급한 그 저자들하고 여기에 나오는 이제 주된 두 사람, 어, 키르케고르하고 또 이제 지라르, 지라드, 어, 잘못 발음을 굉장히 이상할 것
네, 음, 네, 네, 네.
르네 지라르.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예, 지라드, 예. 이,
지랄 아니고 지라르.
네, 맞습니다.
<laughs> 이 두 사람이 갖고 있는 특징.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일반 세상적인 그 어떤 계보들은 인간관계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다룬 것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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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관계적 측면에 다뤘다면 여기서는 이제 문화 인류학적, 신학적으로 접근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독특한 점이 이 책에 담겨져 있는지 한번 예,
네, 네. 그러니까 그 세사, 세속적인 어떤 세상적인 방법론들은 기본적으로 좀 과학적인 방법론, 그러니까 인과관계에 철저한.
예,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 인간이 어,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인과관계적으로 움직이지 않거든요.
예, 음,
예를 들어서 뭐 흙수저 출신이어도 어떤 사람은 더 열심을 내서 그게 하나의 바탕이 더 성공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어, 비관하면서
네,
음.
한탄하면서 더 삶이 안 좋아지는 방향이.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어서 결정을 해서 이렇게도 갈 수도 있고 저렇게도 갈
음.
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과관계에 대한 설명들이 인간의 모든 걸 설명해 주기에는 좀 약점이 있고 또 특별히 폭력 관련해서 이 저자가 강조하고 있는 거는 너무 인과관계적으로 뭐 얘는 폭력을 했는데 어릴 때 불우해서 그렇다 그러면 너무 그 개인의 어떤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좀 전가시키는 면이 있다 이렇게 비판을.
음, 음. 근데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대부분 이제 어떤 데이터나 조사라면은 어렸을 때의 환경이 인생에서 그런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은 또 인간관계적으로 어느 정도 또 설명이 되는 부분이 아닌가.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런데 그게 어떤 그 과학적, 과학에서처럼 아주 그 어떤 원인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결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인간에 대한 부분들은 예, 그래서 좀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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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지금 굉장히 뭐 심도 있고 뭔가 어, 저희
저 맞습니다. <laughs> 아,
오신공이네.
저희 채널과는 맞지 않은 굉장히 지루하고 막 어, 아니 우리 또 이대성 목사님이 굉장히 학적이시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질문을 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전혀, 예.
저는 약간
아,
예.
날림이면 우리 이대성
아,
예.
목사님이 뭔가 딱 조곤조곤 짚은 시간인데 아니 그
예, 예.
어, 편집할 게 많아집니다, 이제.
아, 폭력 계보학인데 이, 이- 왜 제목이 이렇습니까?
음. 아, 그거는, 이, 아, 그것도 좀, 좀 어려워, 좀
네. 아니 얘기 아 심플하게 왜 이거
심플하게.
심플하게.
예.
폭력 개- 이게 책 제목이 왜 폭력
왜, 음,
그러니까 폭력에, 폭력이 왜 생기는가 좀 근원적으로 좀 살펴보겠다라는 의미에서 다양한 폭력의
계보학입니까? 네. 아, 그렇죠. 음,
음, 음,
입장들도 보고 자신이 그 폭력의 근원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음.
음.
아,
예, 폭력 계보학이라고 쓴 겁니다.
그래서, 예.
그럼 네, 그, 자, 그럼 이제 또, 또 다른 질문 드릴게요. 어, 우리가 보통 폭력은 어떠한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 없다.
음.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우리 이상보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거는 하나의 에, 슬로건이다.
음. 아, 슬로건이다.
슬로건? 음.
예, 그러니까 현실은 폭력은 어디에나 상존합니다.
네. 폭력.
내재되어 있는 건가요, 그러면?
아, 내재되어 있다기보다는 그렇죠.
상존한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폭력을 기본적으로, 음,
어떤 예, 그러니까 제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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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역자의 말에도 썼는데 저희가 아들이 연년 연년생 세 명이거든요.
네. 네.
얘들의 삶을 보면 맨날 티격태격하고 막 가볍게 막 치기도 하고 그러다가 싸우기도 하고 막
음, 음,
음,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일상이에요, 사실은 그게.
음. 아니, 그러면 저희 폭력은 어떠한 경우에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아, 그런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정당화된 폭력이 있습니다.
네. 뭐
정당화된 폭력?
예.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요? 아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때려주는 거 이런 거요?
아니요. 그, 그거 그거 이전에 그거 이전에 군대, 경찰, 사법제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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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당화된 폭력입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우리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 전쟁을 위해 평화를, 전쟁을 통해 평화를 외치는 거 있는데, 정당한 정쟁인가요?
그, 그, 저- 정당한 전쟁,
지금, 어, 우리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크라이나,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제, <laughs>
네.
어, 그 어,
Yes or no로 해주세요. 정당한 전쟁입니까? 아닙니까?
아, 정당하냐 안 하- 마- 아니냐를 말하기 전에
네.
음,
어디나 그런 전쟁은 있을 수 있는데 결국은 그게 꽉 이렇게 국가 권력으로 통제가 돼, 있, 돼 있느냐 아니냐의 문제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국가
음,
음, 음,
권력으로 딱 통제, 군대, 경찰, 사법제도로 딱 통제되어 있을 때는 그게 없는 것처럼 보이죠.
음, 음.
음,
근데 폭력은 어디서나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사실은 다 그 안에 들어있다.
음,
그러니까 결국 국가 권력과 국가 권력이 그 통제하고 있는 그 경계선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경, 저, 그 충돌을 하는 거죠, 사실은.
음, 음.
음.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 봐야 되면 좋을까요?
너무.
그, 그,
<laughs>
자, 이런 막 질문을 해야죠.
우- 우크라이나 전쟁을요?
그러니까,
전쟁을요?
<laughs> 자, 우리는 그냥 어떻게
전쟁.
예,
그러니까
물가는 오르고 기름값 오르는데,
뭐, 어, 참여 안 해도
결국은
네,
되고, 예, 예.
최, 최대한 그거를 최소화시키는 방향으로 해결을 해야죠.
네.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쟁이 길어짐으로 인해서 이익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예.
그런 사람들이 좀 더 끌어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형태로든
아, 진짜
음, 빨리 끝내야 된다.
최소화하고, 그렇죠. 이, 이미 그런 거가 있을 때에 이미 더 사실은 더,
그렇죠. 음.
음,
더 긴밀하게 외교적으로 해결을 했어야 됐고
네.
음,
전쟁이 난 이후에도 최, 최소한의 것으로
음.
음,
뭐 이거를 빨리 종식시켜야 되는데 어떤 저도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어떤 사람들 어떤 뭐 어떤 사람들은 이 전쟁이 계속 이어지는 것에
예.
네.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 사람들은 뭐 원하겠죠.
예. 그러면 다시 또 책으로 들어와서
네.
아, 또
아, 이거 책
예.
<laughs> 예,
얘기예요. 이거 네.
예, 예. 그러니까
자,
예, 예, 더 얘기 또 해보죠.
지라드 말고 이제 아까 이제 처음에 이제 소개한 것처럼 이제
예,
네.
예, 키르케고르.
키르케고르 관련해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제 폭력의 다른 원인을 이제
음.
예, 맞습니다.
불안에서 찾잖아요. 예.
예, 그, 그, 그 부분은, 그, 그 부분이 아주 키르케고르 탁월한데, 그러니까 키르케고르는 우리에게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
음, 음, 음,
음.
인간은 그러니까 무한과 유한, 아니면 필연과 자유, 어떤 순간과 찰나, 이런 아주 상반되는 것들이 종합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인간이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재정적으로도 그냥 안정돼 있고 그냥 삶이 순탄하고 평탄하다.
음,
음.
그러다가도 사람들이 막 중년 지나서 막, 예?
음.
인생의 회의를 느끼고 막 바람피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존재, 그러니까 인간이 그런 현실적인 것에 대한 충족만으로 다 만족하지 못하는 존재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안에 어, 뭐 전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
음,
뭐 어거스틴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만 채워지는 공간이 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어떤 무엇이 있다.
음.
그것이 채워지지 않는 한 계속 불안하게 마련이고 그 불안한 마음을 어떤 형식으로든 사람들이 해소하려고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폭력이다.
그쵸. 그 중에 하나가 폭력이고,
음,
음.
어, 또 그런 과정 가운데 어떤 그런 그 쾌락적인 거, 예, 어떤 심리적인 만족,
음.
음.
아니면 어떤, 어떤 자기의 어떤 윤리적인 정당성, 이런 얘기들을 많이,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자꾸, 어, 그, 뭐, 그거는 이제 키르케고르의 어떤
음.
책이, 예, 음, 음,
심리적인 차원, 종교적인 차원, 아, 윤리적인 차원, 종교적인 차원이라고 말하는데, 예, 그런 것들이 좀 복합되어 있는 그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결국 키르케고르는 항상, 어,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그 불완전한 존재로 지금 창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우리한테
음, 음,
음.
창조의 부르심의 목소리, 말씀의, 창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어, 계속 창조해 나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창조의 부르심에 우리가 잘 순종하고 따라갈 때에 그 불안의 문제도 해결, 해결이 되고, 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러지 못할 게, 그러지 못할 때 항상 어떤, 에, 뭐 폭력이라든지 또 어떤 뭐, 뭐, 오, 어뷰즈의 문제라든지 다른 문제들이 생겨난다고 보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 키르케고르가 보고 있는 어떤 인간 실존의 문제,
음,
음.
내가 어떤 존재인가,
음,
음.
그런 문제에 대해서 도전을 많이 주는, 그러니까 키에, 모방, 그러니까 지라르의 모방 욕망을 얘기할 때 왜 모방을 하는가에 대한 설명이 키르케고르 안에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어. 결국은 그 모방 욕망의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인간은 불안하기 때문에 결국 모방을 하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볼 때는 벗어나는 일이고 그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창조 질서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결국은 폭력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네.
그렇죠. 아, 그렇다고, 예, 봐야죠.
어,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어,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일상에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굉장히 진중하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예.
예.
하나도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지금 당장도 여- 나가서 이제 막 싸우고 막 이러는데, 근데 저는 그것보다도 어떤 폭력이 나쁘다는 것은 대부분 인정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이, 점점 더 우리는 폭력에 무디어져 갈까요?
근데 사람들이 무뎌져 가나요?
무뎌져 가는 것 같아요.
웨- 웬만한 이제 폭력은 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아,
네, 그렇죠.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받아들이죠.
아.
수용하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이제 죄라는 것도 마찬가지. 예전에 죄는 이 죄가 굉장히 큰 죄로 보였는데 지금은 이런 죄는 아 뭐 그 정도 죄쯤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타협하고 예.
그러니까 그 저는 약간 좀 달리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과거나 원시 시대나 이런 걸 좀 미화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조선 시대를 생각해 보면 더 참혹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렇죠.
음.
어,
그리고 이 그 역사상 그 근대주의가 발달하면서 이게 인간의 이성에 대한 강조가 되고 마치 인간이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인 것처럼 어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폭력은 아, 이 지금 굉장히 막
예.
음,
미개한 사람들만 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그 생각 틀 속에서 보면
음,
음,
그런데 아, 그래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는 더 폭력적이다, 우리 삶이 더 폭력이
음,
음, 음,
난무하고 더 잔인하고
음.
음,
지금처럼 매스미디어 발달이 안 돼서 그렇지.
음,
예, 그러니까 폭력은 그러니까 잡초가 생긴 것처럼 틈만 나면 폭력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거를 지금 이 근대 사회가 경찰과 군대와 사법제도로 잘 누르고 있어서 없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음. 아, 예.
이게
아, 그러니까
억압, 억압하고 있는 거네요.
만약에 굉장히 통제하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 통제하고 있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 통제가 없는 공간에서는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어요. 그것이 뭐 학교 현장일 수도 있고, 일단 뭐 수술방에 있는 간호사들의 그런 공간일 수도 있고, 어떤 형태든지
음, 음,
음,
이것이 폭력이 끊임없이 생겨날 수 있다. 그거, 그 왜, 왜 그러냐? 항상 인간에게는 불안한, 불안이 있고, 모방 욕망이 있고, 끊임없이 시기와 질투와 선망은 인간이 있는 한 어디나 있기 때문에.
음, 음.
예, 그걸, 그러니까 어쨌든 통제하느냐, 통제하지 못하느냐에.
그런 인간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아, 그래서 뭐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이 책에서 그래서 결국 얘기하고 있는 거는
책, 책.
네,
예.
맨 마지막에 이거 영혼의 치유를 얘기하면서 어떤 우리가, 예, 그쵸?
예수 그리스도인가요?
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아, 좀,
그 어렵게 와서?
네, 네,
아, 좀 더 인문학적으로 얘기하면 약간 그 초월에 대한 개방. 그러니까 결국, 그러니까 우리가, 아, 불교 같은 경우는 자기 내면으로 막 바라보거든요.
음,
그렇죠.
내면, 근데 그, 그, 교, 예, 어, 성경에는 우리 안에는 다 뭐, 예?
성찰과 내면을 통해서 네, 네,
거짓과 탐욕과 이런 게 없다고 얘기해요.
그렇죠. 예.
그, 그리고, 어, 모방형에서는 사람들이 자꾸 다른 사람들을 보거든요.
음,
예, 근데 그러지 말고 어, 초월에 대한 열린 자세가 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네.
아, 좀 쉬운 얘기를 하면, 좀 쉬, 더 쉬운 얘기하면, 어, 저도 굉장히, 어, 굉장히 그, 어, 도전받은 부분 중에 하나가, 나만의 개성에 만족해라.
아,
이런 얘기도 또 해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만의 개성에 만족해라.
나만의 개성.
창조된 그 고유의 형상 모습에 그냥 만족하라.
그렇죠. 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자를 향한 뜻이 다르고,
음, 그렇죠.
음,
또 각자를 향한 그런
음,
음, 네네네.
부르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그런 삶을, 삶을 살아갈 때에 나만의 개성이 있는 거고.
음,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삶이 좋아 보여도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불안이 있고 그 사람 나름의 실존적인 고민이 있는데 부러워하지 말고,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와 그런 것들을 잘 따라가면 나만의 행복을 가꿀 수 있는 어떤 삶의 그런, 어, 어떤 여러 가지 영역들을 잘 조합해서 딱 나에게 아주 최적화된 삶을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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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살아갈 수 있다는 차원에서 굉장히, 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이 사실 이제 이런 쪽에 또 관심이 있는 분들이면은 이제 책을 보겠지만 어쨌든 목사의 서재에서 우리가 소개하는 건 또 목회자들 또 목사님들이 이 책을 가지고 그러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떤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익한 점이 있는지 그리고 목사님들이 이 책을 어떻게 읽으면 좋을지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제가, 아, 이 자리에서, 아, 진짜 우리 목사님들에게 이 책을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예, 예,
어, 또 말씀 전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또 많이, 어, 고민하시겠지만, 어, 좀 약간 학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만 이 책의 이, 삼, 사, 오 장 이 네 챕터는 정말 읽어보시면 너무너무, 어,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고, 그리고 이게 제목이 폭력 계보학이지만 사실은 결국, 어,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음,
하나님의 사랑의 부재가 폭력이라고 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이야기, 또 예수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서, 어, 세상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했는데 버림받고 미움받았는가에 대한,
음, 음,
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되는가부터 여러 가지, 어, 어, 굉장히 중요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실제적인 얘기들을 좀, 어, 어, 그러니까 어떤 그 교리적인 설명이라기보다는 실제 어떤 나의 삶과,
음.
음,
어, 이런 우리 인간의 실제 모습을 통해서, 어, 바라볼 수 있는 그 인사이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적극 추천하고요. 어, 이, 어, 저도 사실은 이 책을 번역하면서 여기서 얻은 인사이트를 가지고, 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설교를 또 했을 때 또 많이 은혜도 받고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어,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네.
목사님, 그, 아, 근데 지금 아마 저희 그 목사의 서재 역사상 가장 진중하고 진지하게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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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동안은 뭔가 이게 사실 주제가 무겁기도 하고 또 이 폭력이라는 거를 쉽게 뭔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없는 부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닙니까?
음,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음,
음.
어, 책 표지가 빨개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마음이
음.
음,
어, 좀 진지해지네요.
음,
아, 예.
그러면서 이 책을 어, 정말 목회자들이 좀 먼저 이해를 하고 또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준다면 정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졌, 가지게 되네요.
네.
그렇죠. 뭐 어떤 여러 가지 목회자들의 상담도 많이 하잖아요. 그 상담할 때에 우리가 어떤 심리적인 부분도 필요하겠지만 관계적인 부분도 필요하겠지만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또 근거해서 우리가 상담을 목회자들이 목회자들분들의 상담을 할 때 또 이런 부분들, 이런 어떤 모방 욕망이나 아니면 어떤 불안에 대한 부분도 같이 가지고 또
맞아요.
아, 그렇죠.
설명을 하고 상담해주고 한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음,
예,
어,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찾고 또 교회에 가서 신앙생활하는 음. 이유 중에 하나는요, 사실 좀 불안해서, <laughs> 뭐가 두려워서, 뭔가, 어, 하나님을 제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까지는 사실 뭔가 불안하거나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찝찝하거나 <laughs> 뭔가 그 교회 안 갔는데 어?
어, 음.
뭐 안 좋, 안, 안 좋은 일 생기면 아이고 내가 지난주 교회 안 가서 그랬나 보다
이상한 일이 일어나거나, 예, 예, 예,
하하, 그렇죠.
뭐 그러잖아요. 근데 모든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불안 때문에 폭력이 또 약이 되고 그 폭력으로 인해서 서로 상처 입고 상처 주고 이런 것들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이 책 저도, 어, 목사님 얘기를 들으면서 다시 한번 좀 정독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어, 단순히 리뷰하려고 읽-, 읽었던 마음이 아니라 진짜 아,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폭력들,
음,
음,
이 정말 이 없어져 버려야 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음.
음.
다시 한번 좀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예.
어,
그래서 한번 목사님들이 먼저 좀 어려운, 어렵다고 느끼기 전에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이, 삼, 사, 오 장을 한번 읽어보시면서 <laughs> 여기에서 또 폭력 이외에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그 폭력을 폭력이 아닌 그 사랑으로 채울 수 있는지, 우리의 내면을 채우고 또 완전한 인간으로 이렇게 성장시켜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목사님 마지막으로 책에 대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음,
아, 그 서울에서 북, 북 콘서트를 할 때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회 안의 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아, 그러니까 이, 여기서 어, 중요한 어떤 그 인사이트 중에 하나가 그 폭력의 어떤 그 심미적인 폭력과 윤리적인 폭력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어떤 심리적 어떤 막, 어, 쾌감을 주는 폭력하고 윤리적인 폭력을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어, 악의 마음을 읽는 사람들이라는 드라마에 보면 그 연쇄살인범들이 그, 그 살인을 하면서 느끼는 쾌감 이런 것들 많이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더 심미적인 차원의 폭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니면 뭐 그 연진이가 어, 문동은한테 했던 폭력도 그냥 재미로, 그죠?
음,
음.
예, 어떤 그런 자기가 하고 싶으니까. 근데 그, 그런 심미적인 폭력만이 아니라 또 윤리적인 폭력이 있거든요.
음,
어떤 옳고 그름을 자기가 아, 내세우고, 예, 그러지 않은 거에 대해서 폭력을 가하는 것을 정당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정해놓고, 예. 그렇죠.
정죄하고
예.
그렇죠.
나는 옳고 넌 틀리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에 대한 어떤 물리적인 어떤 것들을 가하면 이게 폭력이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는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그 바리새인들에게 정말 이렇게 어, 좀 엄하게 하셨던 것도 약간 그렇죠.
그렇죠. 성전에서도 막, 네.
그렇죠.
그 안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남을 정죄하고 어떤 재단하고 판단하는.
판단하고.
근데 그것이 또 오늘날 교회에서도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쉽게
음,
음.
예, 정죄하고 판단하고 또 이럴 때에 그 교회 안에서도 그런 어떤 윤리적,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좀 물- 그 심리적 차원의 폭력에 대해서는 많이 경계를 하는 편이라고 보는데 윤리적 차원의 폭력에 대해서는 또 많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어떤 교회 안에서 어떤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들이, 그러니까 이런 데서 어떤 그 교회 안에 어떤 그런 갈등이나 폭력을 더 조장하는가, 아니면 이걸 좀 더 어, 캄 다운하고 완화시키고 어떤 이런 차원의 내가 말이나 행동을 하고 있는가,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한절 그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옳고 물론 이제 이런 교리적이고 신학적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어떤 그, 그 공동체 안에서의 그런 어떤
음, 음,
음.
어, 그런 갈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좀 민감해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음.
음.
쉽게 우리가 뭐 함부로 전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면 사실 좀 싫거든요.
음.
그렇죠.
그리고 사실 결국 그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그 서로 격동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민감성이 생기면 어, 교회 안의 폭력의 문제도 좀 우리가 잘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어, 목사님 말씀 듣고 나니까요, 어, 책을 다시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대충 본 거. <laughs> 예, 예.
아, 너무 죄송해요, 목사님. 네.
음.
어, 실제로 목사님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이 지금 사실 한국교회에서 가장 큰 문제잖아요.
예.
나는 맞고 넌 틀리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더 상처 입고 공동체가 깨어지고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음.
음.
폭력에 대해서 우리가 노출돼 있지만 노출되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또 다른 사람에게 또 전가하거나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폭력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 우리 내재되어 있는 악함에 대한 것들에
맞습니다. 음,
예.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또 하나님은 어떤 것들을 원하시는지, 또 키르케고르나 또 르네 지라르가 말하는 이 폭력에 관한 또 우리 마음에 있는 부족함들, 두려움, 또 이런 불안감, 이런 모든 것들을 한번 어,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목사님, 어, 어,
네.
예.
멀리서 제주도에서 오셔가지고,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어, 귀한 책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폭력이 아니라 평화를 누리는, 네,
네. 네.
음.
그런 시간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